안녕하세요. 사오리 아빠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작품은 신은 죽었다 라는 말로 유럽 문명의 몰락을 예언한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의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 입니다. 페이지 수는 이천사 년에 출간된 민음사 세계문학 전집이 오백오십육 페이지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작품은 현란한 어휘와 매몰찬 독설로 삶과 예술, 사상 등에 대해서 말을 하면서 초인, 권력의 의지, 영원 회귀 등의 니체의 핵심 철학을 집약하고 있습니다. 문장 하나만 가지고도 몇 시간씩 강의를 하기도 하는 작품인 만큼 깊이 들어가면 끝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너무 깊이 들어가지 않는 선에서 소개만 하는 정도로 진행할까 합니다. 상식선에서의 이런 기본적인 이해에 좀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고요. 더 깊은 공부로 연결되는 시작점이 되면 더 좋겠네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작품을 분류하자면 총 사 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 시로 분류하면 좋겠습니다. 오, 일체는 깨지고 일체는 접합한다. 이 작품의 화자는 방랑하며 노래하고 춤추는 시인 짜라투스트라입니다. 짜라투스트라라는 인물은요, 이 고대 페르시아의 철학자이자 예언자, 조로아스터교를 창시한 인물과 이름이 겹치는데요. 그의 본명은 스피타마 짜라투스트라. 조로아스터라는 말은요, 짜라투스트라의 그리스식 발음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니체의 사상이 담긴 이 작품에서 조로아스터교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해요. 우선 이 작품을 집필한 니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드리히 빌헬름 니체, 천팔백사십사 년 독일 뢰켄에서 태어났습니다. 니체의 아버지는 목사였는데요. 그가 다섯 살이 되던 해에 세상을 떠났고 어머니, 여동생과 함께 외갓집에서 자랐다고 합니다. 십사 세에 슐포르타 기숙학교에 입학을 해서 엄격한 고전교육을 받기 시작한 니체는 천팔백육십사 년도에 대학 진학을 하기는 했는데 이 고딩 때부터 좀 삐뚤어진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하더니만 결국에는 대학생이 돼서 학교를 뛰쳐나가 버렸어요. 그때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의 세계를 읽고 철학에 몰두하게 됩니다. 천팔백팔십오 년도에 니체 사상 최고봉을 보여주는 작품으로 인정받고 있는 오늘의 작품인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를 완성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천팔백팔십팔 년부터 정신이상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던 니체는 십이 년이라는 오랜 세월을 투병을 하다가 천구백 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줄거리를 알아볼게요. 전체 이야기를 일단 간략하게 요약을 해보자면 은둔자인 짜라투스트라가 새로운 세계에 새로운 인간을 위한 새로운 원칙을 찾기 위해서 산에서 내려와 시장과 군중 속으로 들어가 신은 죽었다라고 외치면서 인간의 내면에 있는 그 모든 사막들을 목격하고 다시 산으로 올라가 왕들과 거머리와 마술사와 더없이 추악한 자와 제 발로 거지가 된 자와 그림자와 나귀와 대화를 하고 축제를 벌이고 나서 새로운 아침이 시작되는 징조를 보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뭐야 이게. 네, 방금 얘기했던 거는 그냥 과제할 때 쓰시고요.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담겨있는 내용이 많이 있을 뿐 줄거리는 굉장히 간단한 작품입니다. 산속에 은둔한 채 십 년째 도를 닦고 있던 짜라투스트라가 심경의 변화를 겪고 자신이 가진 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겠다라는 마음으로 산에서 내려오는데요. 그 길에 만난 숲속의 성자와의 만남 이후에 독백을 통해서 신의 죽음을 언급합니다. 이어서 인근 마을에 도착한 그는 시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자신의 주장을 설명하는데요. 인간은 초극되어야 할 존재다. 이 말은 이 작품의 중심 사상 중에 하나인 초인 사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의 말을 <laughs> 무시해버렸어요. 귀 기울여서 들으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마을을 떠나는 순간까지도 사람들은 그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그는 새로운 깨달음을 얻었지요. 아무나 붙들고 말해봤자 소용없다. 함께 창조하는 사람들이 필요하다. 그리하여 짜라투스트라의 제자임을 자청하는 소수의 사람들이 생겨납니다. 그는 그들에게 앞서 다수에게 설명했던 초인 사상에 대해서 열심히 설명을 하고 다시 산으로 돌아갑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짜라투스트라는 또다시 하산을 결심하는데요. 이번에는 이 소수의 제자들을 상대로 초인 사상에 이어지는 중요 사상인 권력의 의지를 설명하기 시작을 하는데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영원 회귀와의 연결고리를 남겨놓은 채 다시 산으로 돌아갑니다. 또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는 이 책의 클라이막스이자 니체가 이 작품을 집필한 큰 그림이라고 볼 수 있는 영원 회귀에 관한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요. 뭐 이번에는 대중이나 제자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아닌 자기 자신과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배를 타기도 하고 산속의 고독 속에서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자기 자신을 극복해가는 과정을 보여주는데요. 초반에 말했던 자기 초극의 과정을 거치는 짜라투스트라. 그는 그 시간 동안 동물들과 대화하기도 하고 제자들을 위해 외치기도 하죠. 그리고는 드디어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을 전파하기 위해 다시 세상으로 내려옵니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줄거리였습니다. 산, 마을, 산, 마을, 산, 마을. 광고 한 편 보시고 니체의 중요 사상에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영원 회귀는요, 이 니체 후기 사상의 근간을 이루는 사상이자 삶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긍정의 사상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이 영원히 반복된다 라는 의미인데요. 음, 이 사상대로라면 지금 여러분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이 벌써 몇 번째 반복되고 있다는 말이죠. 그리고 앞으로도 반복되죠. 죽어도 살았던 삶을 또 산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뭐 평행우주이론이나 윤회 사상하고는 전혀 다른 얘기예요. 보통 음, 사람이 죽으면은 천국에 간다거나 지옥에 간다, 뭐 다시 태어난다 이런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계속 같은 삶을 반복한다. 새로운 주장이죠. 근데 일단 천국이나 지옥, 뭐 윤회를 논외로 하자면 뭐 하나 걸리죠. 바로 신입니다. 신의 존재. 니체가 살았던 시대적 배경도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품 초반에 이런 말을 합니다. 신은 죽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살고 있는 삶이 만족스러우신가요? 저는 뭐 딱히 그렇지는 않아요. 그렇다면 이게 왜 강력한 긍정의 사상일까요? 이렇게 또 살고 싶지는 않은데, 뭐 더 나은 삶을 살고 싶은데, 따지고 보면 이거 부익부빈익빈이 너무 심한 거 아닌가. 벌써부터 반론을 하고 싶어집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발 물러서서 이 사상이 절대적인 것이라는 가정을 해보죠. 천국, 지옥 이런 건 없고 진짜로 영원히 반복되기만 한다면 우리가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다라고 괴로워만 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아니요. 긍정하는 게 좋겠죠. 지금에 만족하고 내 삶에 만족하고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은 옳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그런 맥락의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강력한 긍정의 사상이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간단하죠? 물론 이 사상은 종교적으로는 내세나 전생에 대한 완벽한 부정의 의미이자 이 진보적인 사상에 대한 부정이기도 하며 또 근대 철학을 부정하는 사상으로 평가받고도 있습니다. 자연과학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뭐 시간에 관한 카오스 이론이나 양자 이론조차도 <laughs> 무력화시켜버립니다. 또 문학적으로 볼 때는 허무주의하고 일맥상통하고 있죠. 허무주의 하니까 어니스트 헤밍웨이 생각나네요. 네, 그렇지만 사상적으로 볼 때 긍정의 사상임은 틀림이 없습니다. 이러한 영원 회귀를 작품 전면에 내세우고 시작하는 작품이 있죠. 바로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 카드 통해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주어진 삶에 만족하는 것, 요거 쉬운 건가요? 아니요, 어렵죠. 말이 쉽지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데요. 그래서 작품 초반에 군중을 상대로 짜라투스트라는 이런 말을 합니다. 인간은 초극되어야 한다. 맞습니다. 영원 회귀에서 나온 강력한 긍정을 받아들인 사람, 그런 사람을 바로 초인이라고 부릅니다.
음, 우리는 보통 인간의 능력을 초월한 사람을 초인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볼 때 니체의 초인 사상에서의 초인은 모든 것을 초월한 본래의 사람이라고 말하면 좋겠습니다. 좀 더 자세히 말하자면 우리를 복잡하게 하는 모든 감정, 마음, 경험, 감각, 생각, 물질, 더 나아가서 이 세계와 온 우주와 시간까지 모든 것을 초월한 본래의 사람. 작품 안에서 짜라투스트라는 초극의 과정을 거치고 그 가르침을 전하기 위해 다시 세상으로 나오는 것까지 작품을 마무리하죠. 영원 회귀를 받아들이고 긍정할 수 있는 사람 또한 초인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쯤 하면은 한 가지 <laughs> 의문이 듭니다. 삶의 긍정! 왜? 영원히 반복되는 삶을 살기 때문에 우리는 무조건 그것을 긍정해야만 할까요? 그러기엔 너무 동력이 부족하지 않나요? 이 뭔가 목적이 있어야 더 움직이기가 좋을 것 같아요. 목표가 있어야 그를 위해 노력하기가 좋겠죠. 이것을 설명하는 데에는 니체의 중요 사상 중 한 가지인 권력의 의지가 존재합니다. 뜬금없이 권력이 왜 튀어나오나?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번역의 이견이 좀 많이 존재하고 있는데요. 그 얘기는 일단 잠깐 미루고 일단 의미가 뭔지 알아볼게요. 간단히 말하자면 생의 의지를 넘어서는 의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느낌 오죠? 제가 영상 초반에 니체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쇼펜하우어의 책을 읽고 철학에 몰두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니체의 사상적 스승인 쇼펜하우어는 인간이 살아있다는 것 자체에서 비롯된 의지가 인간의 행위와 인식을 지배한다라고 <laughs> 주장을 했는데요. 이것이 바로 생의 의지입니다. 이 니체는 이 쇼펜하우어의 생의 의지를 약간 비틀어 가지고요. 인간의 욕망이 무한한 것은 죽음을 극복하기 위해서다. 또 인간의 모든 욕망은 단지 살아남기 위해 존재하는 것만이 아니라 존재를 넘어서 초월하려는 갈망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얘기가 자꾸 깊어지는데요. 저도 이제 감당이 안 되는 관계로 요 정도만 할게요. 뭐 아무튼 인간이 초극되어질 수 있는 동력, 어느 정도 개념은 잡히시죠? 참, 번역 문제. 이 독일어는 어려우니까 영어를 가지고 얘기해 볼게요. 권력의 의지, 또 힘의 의지 등으로 표현되는 이 사상을 영어로 말하자면 The will to power입니다. 이 파워의 해석이 권력, 힘이 되기도 하는데요. 이에 관해서 상당한 이견이 존재하고 있어요. 여기까지. 일단 오늘 리뷰를 소개 정도만 하고 그치겠다고 말하고 시작하기는 했지만 일단 다 해놓고 보니까 아쉽네요. 사상이나 철학에 관한 이야기는 정말 오랜 시간 나누는 이야기인데 제가 한 십 분 정도로 요약을 하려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제 머릿속을 보여드리고 싶네요. 이 니체의 사상은 철학의 새로운 길을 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새로운 주장이잖아요. 고대로부터 이어져 왔던 형이상학에 대적하는 철학.
이에 대한 해석은 종교적, 사회적, 정치적으로도 다양한 시각으로 해석이 되고 응용이 되고 있습니다. 또 포스트모더니즘이나 페미니즘에서도 다양하게 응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은 그냥 상식선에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 각자 깊이 있는 철학으로서의 심화를 통해 자기 자신만의 균형 잡힌 사상으로 발전시켜 나가기를 권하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오늘의 작품 짜라투스트라는 이렇게 말했다의 리뷰였습니다. 저는 해설 부분에서 책의 순서하고는 좀 다르게 사상을 설명했는데요. 직접 읽어보신다면 이 짜라투스트라의 주장과 그에 따른 수많은 근거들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러 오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